다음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도미니카 선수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모델입니다. 샌디에이고 입단한 지 이 년 만에 내셔널 리그 실버 슬러거 유격수 부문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더불어 올 엠엘비 퍼스트팀에 선정되며 메이저리그에서도 가장 뛰어난 활동을 했었죠. 그런데 손목 부상과 금지 약물 복용으로 출전 징계 때문에 이천이십이 시즌을 통으로 쉬었던 타티스 주니어는 메이저리그 복귀전에서 일 번 타자 우익수로 나와 시즌 일 호 홈런까지 쳤는데요. 참고로 같은 날 김하성도 칠 번 타자로 나와 이 타점 역전 결승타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재작년부터 미국형 프로 라인까지 런칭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는 이 글러브는 미국형 프로 라인에서 출시된 타티스 주니어 모델입니다. 국내에는 미국형 프로 지엠피투 육백 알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미국형 프로에서 타티스 주니어 모델은 십일 점 칠오 인치, 깊이는 레귤러인 모델로 나오는데 이번 비에스에스에서의 타티스 주니어 내야수 모델은 사이즈 구, 인치로는 십일 점 오 인치로 나왔습니다. 아까 사카모토 모델도 구 사이즈로 같은 구지만 제가 런칭한 이유는 미국형 타티스 주니어 모델을 보면 웹 옆에 엄지손가락 부분에 하미다시를 보시면 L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포켓이 그리 깊지가 않아 스피디한 플레이를 가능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형 비에스에스 기성 글러브 라인에서는 글러브 인치는 조금 작을 뿐이지만 이러한 하미다시 부분의 타티스 주니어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모델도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타티스 주니어 미국형 프로 라인의 웹 디자인하고는 다른 크로 식스의 웹을 썼고 컬러는 요즘 인기 색상인 팔십 엑스 블론드 색상으로 이것도 역시 손바닥에 닿는 면에 미즈노 프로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미다시는 내추럴 하미다시고 베로털 색상은 블랙, 그리고 끈은 코르크 통끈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토지는 앞서 말씀드린 글러브와 똑같이 요코 토지 더블로 사용되었습니다.